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알바를 할 수 있을까 해서 와봤는데요.
아, 근데 아르바이트 해보셨어요?
어, 아니요.
어, 힘드실 건데. <laughs>
아, 그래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거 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오늘 한번 같이 일해보세요.
네. 어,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카운터부터 일단 들어와 보세요.
아, 네.
제가 어, 계산하는 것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네. 이걸로 보면은 상품을 등록할 때 이렇게 등록을 하고, 그리고 매장 정리, 어, 뭐 상품 진열 이런 거 좀 하시면 되고, 상품 진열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상품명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박스에 날짜를 확인하셔서 유통기한 짧은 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열, 이쪽에 과자, 그리고 뭐 냉장고 저기 음료수 빠진 거 있으면은 들에서 좀 앞쪽으로 밀어주시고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laughs> 네. 네.
하실 수 있겠어요?
네.
그게 스낵인데, 예, 이쪽에 진열 좀 해주시면 되고, 여기
네. 네. 아, 약간, 네. 아니, 배가 고프네. <laughs> 헤헤. 갖고 싶어요. <laughs> 지구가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냉장고는 최대한 빨리, 빨리 해야 돼. 내려와. 내려와, 친구. 응. 안 내려오네? 어, 어. 어, 어. 어떡하지? 왜 안 내려오지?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문 있거든요.
네. 우와.
시원해요.
네.
네.
우와. 아, 여기가 냉장고 뒤에요?
그럼요, 피서지지.
우와, 대박이다. 아, 추워. <laughs> 저 재밌어요. 우와, 여기 짱 신기하다, 진짜로.
어서 오세요.
학생이요.
보이십니까?
나 여기 뒤에 있는데. 어허. 안녕하세요. 오백 원이요.
도와주세요. 미안해요. 어떻게. 네.
이거요? 아,
아, 맞죠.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기초량만 두 번째.
제가 잘 몰라요. 이거요? 한갑이요? 네. 사천오백 원입니다. 잠시만요. 오, 왜 눌리지가 않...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감격적이야.
이걸로 바닥 청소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저기 안쪽에서부터 바깥으로 쓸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I love it. 음, 나처럼 예쁜
유리 한번 닦을까요?
네, 이거 어디다 둘까요?
<laughs> 예, 주세요. 저기 안쪽에 있는 거.
여기요?
예, 이걸로 이렇게 한번 뿌려서
네. 네. 네.
이렇게, 예, 닦아주세요.
네.
깨끗하게 지문 하나 없이.
네. <laughs>
<laughs>
열심히 해볼게요. 열심히 닦았는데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좋아. 친구 다 닦았어요. 닦으세요. 다.
아, 다 닦았어요?
네.
검사해봐야 되는데. 검사해봐야 되는데.